한 번 더 우리 후손들이 기억을 하자라는 의미로 서상돈 선생님께서 얘기도 안 돼요. 따라서 거기서는 어느 분이 네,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. 공원으로 가시게 되면 진골목에서 한번 더 갈게요. 자, 뒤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확인해서는 무엇일까요? 자, 우리 KBS 카메라를 보시고 에서 시작되는 역사길 걷기 행사는 준비도 도움 주셨고요. 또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걷겠다.
107년 대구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, 그리고 시민 여러분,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.
대구에는 어깨를 가볍게 한번 돌리세요. 반드시 조심해 주시고요. 첫 번째 도와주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3.1운동 시민이어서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. 자, 지금부터 1900 대한독립
자, 지나갑니다. 오케이, 출발! 이쪽으로 오세요.